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취하는 해달이입니다. 오늘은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대출 일 탄, 이 탄에 이어 더 치밀하게 준비해서 돌아온 삼 탄입니다. 대출에 관해 더 세부적인 부분을 많이 준비해 보았으니 해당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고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다음과 같은 목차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전세보증보험이란, 대출한도 계산법, HUG 대출 시 계약서 특약사항, 대출기간 만료 후 참고사항, Q and A입니다. 먼저 전세보증보험이란 전세계약 종료 시 집주인인 임대인이 세입자인 임차인에게 전세보증금의 반환을 책임지는 보증상품입니다. 따라서 주택금융과 관련된 공기업에서 주로 운영합니다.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대출의 보증보험의 경우에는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운영하는 에이치에프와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운영하는 HUG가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HF 대출 한도의 평가 기준은 본인 연소득과 신용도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특히 연소득의 삼 점 팔 배에서 삼 점 구 배한 금액에서 신용대출과 같은 개인부채의 이십오 퍼센트를 뺀 금액이 대출 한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신용대출과 같은 개인부채가 있다면 다 갚은 뒤 대출을 신청해야 한도를 더 높여서 대출받을 수 있으므로 대출 전 개인부채 상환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한도 계산이 어려우시거나 더 정확하게 예측하고 싶으시다면 가심사가 가능하니 은행에 가심사 서류를 준비하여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출 만기 시에는 집주인이 본인에게 전세보증금을 주고 본인이 그 중에 대출받은 금액을 은행에 상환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는 HUG 대출 한도입니다. 평가 기준은 목적물의 안전도인데요. 집의 시세나 융자 등을 파악하여 평가를 하게 됩니다. 한도는 이억 이하이며 대부분의 은행에서 가심사를 잘 해주지 않기 때문에 부동산 중개인, 집주인과 상의 후 매물을 보고 계약 시 특약을 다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캡처하시기 바랍니다. 특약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 가지 모두 달면 좋겠지만 첫 번째 특약이 가장 중요합니다. 임대인 및 임대 건물로 인해 청년 버팀목 전세대출 및 보증보험 가입 불가 시 계약금을 전액 반환한다. 단 신용문제와 같은 임차인의 개인적인 문제로 인해 대출이 반려될 시는 예외로 한다. 잔금 지급일 익일까지 소유주를 변경하지 않도록 한다.
임대인은 전세대출에 적극 협조한다와 같은 내용의 특약이 있습니다. 이후 전세금의 오 퍼센트를 계약금으로 이체하고 영수증을 받으시면 됩니다. HUG 대출 시 집 구할 때 확인할 사항입니다. 첫째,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대출 가능한지. 둘째, 근저당, 대출이 안 껴있는지. 셋째, 집 매매와 전세가 시세 확인입니다. 이때 매매가와 전세가가 크게 차이가 없으면 대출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집 매매 시세가는 케이비 부동산 어플, 등기부등본을 떼서 은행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시세가 정확히 파악되지 않은 준공 후 일 년 미만의 신축들은 거절되는 경우가 많으니 이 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HUG 대출과 신용대출에 관한 사항인데요. 만약 HUG 대출과 동시에 신용대출을 받으셔야 한다면 신용대출을 먼저 받고 난 뒤 HUG 대출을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세대출 신청 후 신용대출을 받으면 신용도의 변동으로 대출을 재신청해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HF 대출도 마찬가지입니다. HUG 대출 실행일에 빠져나가는 돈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주택도시보증 보증료입니다. 만약 이를 임대인이 주기로 한 경우 은행에서 보증서, 보증료 지급 영수증을 떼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이체 수수료입니다. 이는 임대인 은행과 대출받은 은행이 다를 경우 발생합니다. 세 번째, 대출에 대한 인지세입니다. 대출금 오천만 원 이상인 경우 발생합니다. 네 번째, 대출에 대한 보증료입니다. HF 대출 보증료보다 비싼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HUG 대출 만기 시 채권 양도가 발생하기 때문에 집주인이 은행에 전세금을 입금하게 되는데요. 집주인이 전세금 전체를 은행에 입금하고 대출금 제외한 나머지 돈이 본인에게 입금되는 방식입니다. HUG 대출의 경우에는 은행 대출금이 나에게 오지 않고 집주인과 은행에서 돈을 주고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Q and A입니다. 질문. 은행 그냥 방문하면 안 되나요? 혹은 꼭 기금이 든든으로 대출 신청하고 가야 하나요? 답변. 은행, 은행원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요즘 추세로는 기금이 든든으로 대출 신청 후 적격 판정을 받아야 서류 제출하러 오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고 집이 자가예요. 예비 세대주로 대출 가능한가요? 답변. 네, 예비 세대주 자격으로 대출 가능합니다. 단, 일반 버팀목 대출은 예비 세대주가 대상자로 해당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기금이 든든 적격 심사 얼마나 걸려요? 답변. 부적격 판정이 나지 않으면 이, 삼 일 내로 적격 판정되며 부적격 판정이 나더라도 바로 이의 신청 진행하면 삼 일 이내로 적격 판정됩니다. 적격 판정되면 해당 은행에서 전화가 오고 언제 서류를 갖고 내방할지 여쭤보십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다가구 주택 HUG 대출 가능한가요? 답변. 다가구의 경우 일반 주택 가격보다 선순위 채권 금액이 큰 경우가 많기 때문에 HUG 대출이 힘듭니다. 하지만 집값이 선순위 채권과 본인 전세 대출금을 합한 것보다 높을 경우에는 가능한데요. 그 이유는 HUG 대출의 보증 한도가 주택가격에서 선순위 채권을 뺀 값이기 때문입니다. 선순위 채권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선순위 채권이란 전세보증금보다 우선 변제권이 인정되는 담보채권을 말합니다. 이런 선순위 채권은 등기부등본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나보다 먼저 전입신고를 한 세입자의 임차보증금이 나의 임차보증금보다 선순위 채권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집 가격이 십억인 집이 있고 첫 번째 세입자가 사억, 두 번째 세입자가 오억의 전세보증금을 내고 살고 있습니다. 이때 나보다 먼저 전입신고를 한 세입자가 두 명이기 때문에 총 구억의 선순위 채권이 발생하게 됩니다. 내 입주 차례일 때 전세보증금이 삼억이 필요한 경우 총 십이억의 선순위, 후순위 채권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집 가격보다 선순위, 후순위 보증금의 합이 더 클 경우 대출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상 댓글에 달린 질문들 중 모르는 게 있으면 저도 공부를 하며 댓글을 달아드리곤 했는데요. 저도 은행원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 정확한 것은 은행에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두 대출 무사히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